예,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6장 1절. 자, 하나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6장 1절서부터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받을 만한 때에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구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이 시간 또 찬양으로 사마리아까지 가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몇몇 분들이 좀 늦었어요. 이게 하나님 앞에는요, 이 응답받는 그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 이 시간이 베드로가 응답받는 시간 거기 써 있죠. 사도행전을 베드로가 응답받는 시간. 엘리야가 그 때가 있어. 하나님은 때가 있어요. 때가. 근데 응답하고 찬양하고 그냥 일어나 이런 거나 하려고 오는 사람들이 많아. 그런 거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거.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사람들이 자세가 이제 틀렸잖아. 준비된 자를 하나님 축복을 한다니까. 지금 이거 뭐 여기 몇 사람이 지금 손해보고 다 바쁜 분들인데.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성경에 보면은 이 시간을 왜 만들어 놨겠어, 하나님 시간을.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 응답을 주시는 때가 있어, 때가. 하나님은 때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 정윤태 선교사님은 인천에서 여기까지 그냥 딱 시간 전에 왔잖아. 그래 기도하고 찬양하고 준비하고 있어야지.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이 감사의 제물을 찬미의 제사를 드리는 양반들이 이거 늦게 와가지고 다 왔다 그러고 무슨 뭐 지금 무게 잡을 일이 있어? 그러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응답을 못 받아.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 그 누구야 유기성 목사님은 찬양 준비됐어요 지금? 그 이따 하시 이따 사람이 그 오는 다음에 해야지 그래도 이거 봐요. 몇 사람이 지금 뭐 밀리는 거야 이렇게. 네? 그래서 내가 이게 하나님이요 이 성경에 보면은 내가 올 때까지만 얘기할게요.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참 그 하나님을 만나는 때가 있는데 이 때가 아무 때나 그냥 막 주는 게 아니더라고 응답을. 이 하나님이 우리가 여기 몇 사람이 모여서 하는 거 우리가 뭐 여기 사람 많고 뭐 1000명, 10,000명, 수십만 명이 있다고 응답받는 거예요? 내가 응답은 내 것이야, 내 것. 할렐루야!
네.
네? 응답을 내가 받으려고 오는 거지. 여기 좋은 일이 생겨나고 말이에요. 여기서 정말 문제가 해결되고 이런 제단인데 교회 대 교회 여기 주선종교회 담임 목사님 여기 오늘 좀 늦어가지고 별 볼 일 없지만은 아 주선종교회 담임 목사가 저 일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거고 이해하는데 아니 왔으면 오면은 막 시간을 존중해서 와야지. 미리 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웃고 이렇게 해야 찬양을 드리는 분이 찬미 제사를 드리는 분인데. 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고 좌우의 나선 곳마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느니라. 마누라 타령만 하고서 무참 제사 된다고 해가지고 45년을 갔다. 그놈의 마누라 그거 어떻게 된 놈의 마누라가 왜 참미의 제사를 드리는데 그걸 가지 몰라 그러고서 밤낮.
아, 태어났을 때 좀 얘기했지. 그러니까 얘기하네.
아이고 참. 그래서 이게 은혜, 지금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은혜 받을 만한데요. <laughs> 지금 9월의 날인데, 어? 하나님이 밤낮 자기가 자기가 해결을 하려고 그러고 자기 그냥 뭐 조금 이렇게 아는 거 가지고 그 뭐 그냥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방법대로 해야지. 예. 그래서 오늘 여기 오늘 처음 오신 우리 저기 집사님이신가요? 목사님이신가요? 어떻게 되시나요? 잘 모르고 저쪽에.
목사님.
목사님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지 않아서 봐. 저쪽.
목사님.
예.
<laughs> 오랜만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이 은혜가 이제 이게 찌그러지고 그냥 이렇게 돼버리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지금 그 큰 거 가져왔네.
저는 편한 데다.
예, 빨리 준비하세요. 이제 이게 또 어수선한 데서 말씀 전하면은 이게 말씀이 안 서는 거야. 그렇다고 찬양도 지금 그렇잖아. 아, 찬양을 하는데 지금 막 그냥 어수선하면 그냥 중간에 와가지고 막 여기 하면 안 되잖아. 미리 준비된 자 하나님 복을 주시는 거예요. 네? 미리. 제가 저기 며칠 전에 여기 저 이해라 목사인가 율동하는 분이 저 우리 지금 오신 강신숙 목사님이 가자고 그래서 갔는데, 예? 미리 갔잖아, 미리. 그 만약에 중간에 가가지고 내가 여기서 막 그냥 해버리고 그러면 그 정신이 어수선해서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그 찬양 사역자들이 여기는 주님이 임재하시는 응답의 제단이에요. 응답의 제단. 예? 불의 제단이 불의 제단. 이 불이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 불. 불이라는 게 뭐 그냥 와서 뜨거뜨거 하고 나가 떨어지는 게 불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의 죄를 다 조명을 해주면은 눈물이 이상하게 나고 찬양을 들으면은 막 그냥 뭐가 그냥 마음이 편안함이 오고 막 여기 마누라 타령하지만 여기서 그러니까 좋아서 오잖아 이렇게. 마누라가 45년을 그렇게 못하게 그냥 하는데도 하나님이 그 영혼을 사랑해서 어? 참고 기다리시는데 우리 정유재 선교사가 무슨 돈을 받나 여기서 월급을 받나 이거 무슨 뭐 연봉을 받나 뭘 받아.
하나님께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오는 거야. 이 마음이 편안하고 오고 뭘 좀 심은 것 같고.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아멘.
아, 여기 우리 저 김강일 목사님이 아까 와가지고 일찍 와가지고 이거 하는데 그냥 뭐 키가 안 맞건데, 아, 이거 은혜로 하는 거예요, 은혜, 지금.
은혜가 아니면 이거 하겠어? 내가 이거 오늘 하얀 거 이거 그냥 이사를 갔다가 어떻게 만약에 다 구겨진 걸 갖다가 이걸 또 준비해가지고 또 때려가지고 세탁소를 갖다 줘야 되는데 이 동그라미를 좀 아껴야 될 거 아니에요. 다 구겨졌다면 내가 세탁소 갖다 주는데 이 준비를 구겨진 모습 그대로 오면 되겠느냐고. 우리 정윤태 선교사 하도 그냥 노가다 갔다 그래가지고 내가 하얀 옷 입고 오라 그러니까 오늘 이 얼마나 이뻐요. 그죠?
아멘.
나비 넥타이 미고선 말이지. 예? 그래서 이 준비된 자를 축복하신다. 하나님.